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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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즐거우세요?
누가 누가 먼저 인사하나. <laughs> 아니, 웃겨서요.
예. 아, 저는 <laughs> 닥터지노의 병원 탈출을 진행하는 기능학 의사 이진호입니다.
네, 저도 원장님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필라테스 하는 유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
어, 어, 재밌는데요?
전립선 비대 기능의학적 치료 추적 사례입니다.
음, 전립선 비대증이란 말을 많이 들어봤어요, 저.
예, 이게 전립선 비대는 남성한테는, 아, 여성한테는 자궁 근종이나 비슷한 거죠.
네.
그러니까 발생학적으로 사실 같은 장기거든요.
어, 어, 네.
전립선이랑 자궁이랑.
그럼 비, 비슷한 거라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그래서 그 환경 호르몬 같은 게 많이 몸에 들어오거나 뭐 그래서 호르몬 교란이 생기면 남성은 전립선이 나빠지는 거고 여성은 이제 자궁 근종 같은 게 잘 생기는 거고, 그래서 에스트로겐 우세증 같은 데서는 전립선 비대가 많, 아, 전립선 비대가 아니라 자궁 근종이나 자궁 내막증 뭐 이런 게 많고, 남성들은 이제 전립선 비대가 생기죠.
음, 네. 음, 음. <laughs> 네.
근데 전립선 비대가 제가 얼마 전에도 진료를 하다 보니까 서른네 살인데 전립선 약을 드시는 거예요.
음. 어, 엄청 젊으신데?
예, 그 예전에 전립선 비대는 육십 대 질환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는 뭐 마흔 살을 넘어서 막 삼십 대 중반까지 내려오니까, 아니 그런 게 진료실에서 점점 많이 보이거든요.
음. 어, 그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식단과 뭐 영양 불균형, 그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이제 뭐 스트레스가 많은 삶을 산다?
네.
그러니까 외국 분들한테 물어보면 한국은 굉장히 stressful한 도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절대 아기는 한국에서 안 낳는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어, 네.
그래서 뭐 그러니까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환경과 어떤 스트레스적인 요소들, 그런 것들이 이 전립선 비대의 속도를, 발병 나이를 점점 빠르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근데 전립선 치료는 제가 뭐 내과다 보니까 전립선을 원래 비뇨기과에서 보는데 내과에서 워낙 전립선 약 처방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능학적인 치료를 조금 제가 첨부해서, 첨가해서, 어, 같이 이제 추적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치료할 때 많이 쓰는 고용량 요오드 요법이 전립선에도 효과가 있거든요.
네.
예, 호르몬 장기에 그 독소를 해독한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근데 그 최근에 그 전립선 비대증 있으시던 분들, 분이, 어, 그 치료한 사례를 그냥 제가 짧게 한번 가져와 봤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음, 네.
예. 아랫도리가 뭔가 불편하신 분들은 집중해서 잘 봐주시고, 자, 이게 여기 보면 사진에 그 아주 검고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부분 방광이고요.
<laughs> 어, 네.
음, 이건 이제 앞에서 방광이고 이게 전립선이에요. 전립선이 좀 커져 있는 거거든요, 이게.
어, 아, 네.
전립선 정중앙으로 이제 요도가 지나가죠.
그 이게 원래 어느 정도 크기여야 돼요? 감이 안 잡혔는데.
아, 전립선 여기 볼륨을 쟀는데 이게 백구 점 육십이라고 돼 있죠.
네. 네.
백구 씨씨라고 돼 있는데 원래는 한, 한 이삼십 씨씨.
그러면은 엄청 커져 있는 거네요?
어, 많이 커져 있죠. 그리고 원래 전립선 비대가 처음에 커질 때는 밖으로 안 커지고 안으로 커져요.
어, 네. 안으로 커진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전립선이 안으로 커진다는 거니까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안으로 커진다는 거니까 요도 쪽으로 커지는 거죠.
아, 몸 쪽으로요? 아, 네.
그러니까 밖으로는 안 커지는데 요도만 줄어, 줄어드는 거예요.
음. 아, 네네네. 예, 예, 예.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소변 증상이 먼저 나타나요.
어,
뭔가 다 넣어도 시원하지 않고, 그 우리 저 화장실 가면 서 계시는데 뭔가 볼일을 보지도 않으시고 저게, 저게 끝나신 건지 시작하신 건지 <laughs> 구별이 안 되신 분이 계시거든요.
네. 어, <laughs> 계속 서 계신다. 저는 잘 모르겠네요.
그게 이제 뭔가 이렇게 우리가 펌프를 돌려가지고 이게 끌어내서 이렇게 나오게까지 하는데 <laughs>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시는 거죠.
네. 네. 아, <laughs> 어, 되게 찝찝하시겠네요.
그래서 한참 서 계시다가 어 그러다 이제 그 전립선 비대 급하신 분들은 전립선 비대 있는 분 뒤에 서 있으면 뭐 <laughs> 힘들어요.
화장실 가실 때마다. 뭐,
뭐 욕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서로가 힘드시겠네요.
어 그래서 그 전립선이 이제 안으로 커진다라는 게 있죠.
음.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근종이 커지면 빈뇨 같은 거 잘 올 수 있고, 방광 압박 증상이랑 위장 압박 증상 이런 게 올 수가 있고.
아, 음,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런 백구 씨씨에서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원래 이제 전립선 약을 드시고 계셨던 분이거든요.
네.
전립선 약이라 그러면 이제 뭐 우리가 그 처방하는 약들이 있어요. 음, 뭐 사분의 일로 쪼개면 탈모약이 되는 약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뭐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약들, 뭐 아보다트 같은 약들이 있고.
어, 어, 네. 이게 탈모약이랑 같, 같은 거예요, 그러면?
아, 대사가 똑같아요. 그, 어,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 디에이치티라는 걸로 바뀌면 탈모도 유발되고 전립선 커지고 막 그렇거든요.
탈모가 나오는 대사랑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대사를 억제하는 거죠.
아, 신기하다.
그래서 그 약을 먹으면 약간 정력이 떨어지는 부작용이 있어요. 음, 음, 음.
아, 안 좋아하시겠네요.
어, 그래서 오 일 드시고 이틀 쉬시고 그러신 분도 계세요. 예, 근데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치료를 이게 처음 했을 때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일이었죠.
아, 네.
아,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이었죠.
아, 아니요. 네.
그리고 그러면은 다음은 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일이니까 한 사 개월 지났죠.
음, 네.
사 개월 지나서 재니까 사이즈가 한 팔십구 점 구칠, 한 구십 씨씨니까 그래도 한, 한, 한 이십은 줄었어요.
오, 많이 찌셨다. 네.
이십은 줄었어.
이십은 줄었고, 뭐 이,
모양은 이게 이쁜데 아닌 거네요.
음, 이십, 이십은 정도는 줄었어요.
네.
그래서, 어, 조금 줄었네.
음.
조금 줄은 듯 만 듯하네. 뭐 이렇게 알렸죠. 그 다음에 근데 증상은 조금씩 완화되고 계셨고,
네. 요도가 잘 좀 뚫린 게 보여요.
어, 세 번째로 그리고 나서 이제 십팔 년 일월에서 칠 개월 또 있다가 팔월 이십오일 날 체크했을 때 사이즈가 육십이 점 삼일로 줄었어요.
네. 근데 진짜 좀 오래 걸리시네요. 요게 이십이, 이십 정도가 정상이라고 하면 지금 워낙 커져 있으시기도 하셨지만 확확 줄지 않네요.
근데 병원에 자주 오신 분이 아니에요. 이분은 약을 보통 한 삼 개월치를 타가지고 하시니까 뭐 적극적인 뭐 해독 치료나 이런 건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gasps> 어. 음, 그러시네요.
식단도 잘 안 하세요.
<laughs> 삼 개월에 한 번이면 약을 먹는 의미 정도?
그러니까 그냥 전립선 비대에서 꼭 먹어야 될 것들만 체크, 영양제만 몇 개 해드린 거예요.
<laughs> 심해지지만 않게끔.
식단 이런 건 꼭 먹지 말아라 하고.
어, 근데도 그, 그거에 비하면 잘 주신 거네요.
음, 그거에 비하면 잘 줄죠. 어떤 분들은 이제 철저한 식단 관리하고 해독 치료 같은 걸 하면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만 돼도 줄어드는 효과가 보이거든요.
네. 음.
이번 육십이 점 삼일인데, 그리고 옆에 사이즈도 처음에는 뭐 오 점 팔육 그랬는데 지금 사 점 팔이니까 좀 줄었어요. 확실히 좀 작아 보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수치를 측정을 했어요. 자, 수치를 측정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제일 아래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에는 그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전립선 암 표지자 수치거든요.
네. 네.
저게 높을수록, 그러니까 사 이상이면 암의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완전한 정상은 사실은 한 이 점 팔 이하? 그러니까 원래 제일 안전한 거거든요.
음, 높으시네요.
십 점 육팔이 나오셨죠. 십 점 육팔. 그러니까 높았는데 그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일, 사 개월 후에는 육 점 팔삼으로 줄었어요.
음.
근데 이분이 이제 특이할 만한 거는 원래 그 전립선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어, 전립선 약에다가 이제 제가 뭐 요오드랑 전립선에 효과가 좋은 그런 뭐 오메가쓰리 종류 그거랑 그 다음에 해독에 도움이 되는, 음, 그런 뭐 해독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좀 추가하고, 뭐 다른 염증들, 몸에 이제 뭐 호모시스테인 높은 것들 뭐 이런 거를 좀 낮추는 영양소들을 서-, 처-, 해드렸는데 육 점 팔삼으로 이제 줄었다가 팔월 이십오일 날 검사했을 땐 또 오 점 구로 또 줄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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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이어서 하면은 사까지도 이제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됐죠.
음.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돼 있고, 그 뒤에 이제 진행 상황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이천십팔 년 연말이나 돼야지 검사할 것 같아서.
음. 아직 안 오셨나요? 아, 예, 최근에 오셨었네요, 이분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피에스에이도 떨어질 수가 있다. 예, 근데 이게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요?
제가 전립선이 아예 그 요 폐쇄가 와가지고
아, 그럼 엄청 확장이 되신 거네요. 비대, 비대가.
요 폐, 폐쇄가 와서 이제 뭐 카테터 같은 거 껴서 소변 놓고 이런 분들 치료해 본 적이 있는데 그분 안 되더라고.
네. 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분은?
그냥 그렇게 사셔야죠 뭐.
어, 아, 그러구나요.
수술적인 걸 한, 한다든지 수술적인 치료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그게 너무 커져서 굳어버리면은 이게 돌아가진 않고 수술적으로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재발하는 걸 예방해 주는 거는 기능학적인 치료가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은 진짜 초반에 조금 증상이 나올 때 빠르게 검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시겠네요.
음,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안 되는 사람. 그래서 소변, 일단은 소변 상태가 뭔가 찔, 찔, 찔끔찔끔하고 시원하게 안 나오고 그러면은 이런 전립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예, 남성들한테, 그것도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남자들은 갑상선도 같이 문제가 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자궁에 근종 있는 분들이 유방혹이 많은 것처럼 그게 다 그 아이오다인 결핍은 전 장기 문제를 같이 오게, 오게 하기 때문에 특히 호르몬 장기 같이 검사해보는 게 낫죠.
음, 네, 그쵸.
이쯤 해서 전립선에 도움이 된 영양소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 하면 쏘팔메토 유명하죠.
음. 아, 소팔메토, 네.
뭐 야, 이게 뭐 톱야자 뭐, 뭐 그런, 어, 그런 거의 성분인데 요즘엔 이게 처방도 되더라고요.
네네네, 네. 오, 네. 아, 그러면 좀 저렴하게 부담이 더시겠네요?
네, 저렴하게 되고 처방되고 보험도 되더라고.
네.
그리고 또 처방되는 것들은 좀 믿을 수 있는 성분들이니까.
음, 네.
그다음에 쏘팔메토가 도움이 되고, 어, 이런 거는 쏘팔메토는 꼭 남자들만 먹는 건 아니에요. 여자분들한테 도움이 돼요.
어, 어떤 식으로요?
여자분들한테는 이제, 어, 여자분들의 작은 근종에도 도움이 돼요.
아, 자궁근종이에요?
근종에도 도움이 되고 여드름 같은 데도 도움이 되고.
어, 저 요즘 이렇게, 이렇게 오도토도 나는데.
어,
이거 소팔메토 먹을까요?
아, 근데 그거는 좀 뭐 다른 원인들이 때문에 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네. 어.
<laughs> 어, 어, 쏘팔메토가 원래 이제 남자들만 먹는 건 아니에요.
음.
남자들만 먹는 건 아니고 쏘팔메토는 그 몸의 어떤 그 안드로겐 대사에 작용하는 건데, 음,
아, 맞아요. 소팔메토라고 하면은 남자분들이 거의 약국에서 사 드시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여성분들한테는 그 프로게스테론이 그 좋은 형태로 바뀌게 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자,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좀 얇아지거나 뭐, 어, 그 다음에 여성들은 음, 다낭성 난소, 여드름, 그 다음에 얼굴에 털 나는 여자들, 털난 여성분들, 뭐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쏘팔메토 도움이 되죠.
음. 어, 저요. 어, 전데? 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저탄고지에서 인슐린 저항성 떨어뜨리고 살 빼고 쏘팔메토 이런 거 드시고 이러면은 이제 음, 피, 피씨, 그러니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나 머리카락 얇아지는 거, 뭐 이런 것들, 여성 뭐 자궁 근종이나 유방 질환 이런 거에 도움이 많이 되죠.
어, 네.
예, 쏘팔메토는 꼭 남성만 먹는 건 아니다.
음.
피지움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상록수 껍질인데 이것도 이제 전립선 비대를 도움이 되는 건데,
아프리카 상록수 껍질이요?
예.
어, 특이하네요.
음,
상록수, 나무의 어떤 껍질인가 봐요.
어, 되게 많이 쓰는,
네.
되게, 되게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이게요?
예.
피지움.
피지움 많이 쓰는 건데 우리나라가 아마 이게 정식으로 유통이 안 되고, 어, 이거가 이제 남성 그 여러 가지 그 정력 좋아지게 하는 근데 좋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 먹으면 이제 뭐 사정량이 좀 많아진다?
뭐,
음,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남성 건강에 좀 도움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다인이 또 전립선 줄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요드가, 그 다음에 셀레늄 징크가 도움이 많이 되죠.
아이오다인. 네. 네.
셀레늄 징크 도움 많이 되고, 어, 징크도 이제 남성 이게 정력에 되게 중요하고, 카사노바가 되려면은 아연을 꼭 먹어야 된다.
음. 음.
<laughs> 여기 있는 걸 다 먹어야 카, 카사노바가 될 수 있다.
<laughs> 카사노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음, flaxseed oil, 우리가 이제 그 십오징크에 있는, 저희가 최근에 출시한 십오징크에 있는, 아, 십오징크 아니지, 그 엠티메이크에 있는 flaxseed oil이 또 전립선에 도움이 돼요.
아, 네, 네. 엠티메이크. 네. 어, 아마씨 오일.
그러니까 자궁 난, 그러니까 자궁 뭐 난소 유방 질환에 도움이 되듯이 여기 그 flaxseed가 남성들한테는 전립선에 도움이 되고, 또 오메가쓰리가 도움이 많이 되고, 그 전립선 축소시키는데 오메가쓰리는 반드시 처방하거든요.
네. 음,
근데 뭐 이런 flaxseed 같은 뭐 flaxseed 같은 성분들, 올리브 오일, 뭐 오메가쓰리, 육 뭐 이런 것들 좋은 그 지방산을 섭취하는 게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고, 어, 당연히 또 고용량 비타민 D, 그다음에 비타민 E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되죠.
어, 네. 네.
그 비타민 D는 이제 근데 용량이 되게 중요하니까 무슨 전립선이나 이런 암 같은 걸 예방하려면 비타민 D 수치가 최소 한 최소 삼십, 한 오에서 한 육십 정도?
네.
오십, 최소 오십 정도? 오, 육십 돼야 돼요.
하루 섭취량이, 아, 아, 수치가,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수치가 검사했을 때. 예. 그러니까 보통 하루에 이제 뭐 사백, 팔백 아이유 정도 먹어서는 안 되고, 보통 뭐 오천 아이유나 못해도 삼천 아이유 이상, 삼천 아이유도 좀 부족할 것 같은데 한 오천 아이유 정도 먹으면 항암 효과를 볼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죠.
음. 아, 이렇게 하루에요?
예.
그러면은 한, 그 세 달에 한 번씩 원장님 비타민 D 뭐 먹으면은 세 번, 삼, 세 달에 한 번만 하면 된다. 뭐 이러셨다고.
아, 그렇게 먹은 건 한 번에 한 이십칠만 아이유 이렇게 먹는 거죠.
아, 그게 고농축인 거예요?
예, 이십칠만 아이유 뭐. 근데 이제 암, 그거 일반 사람들은 세 달에 한 번 먹, 먹게 하고 암 환자분들은 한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먹죠.
어,
근데 비타민 D는 특이하게 저장이 돼서 매일 안 먹어도 되거든요.
어, 그거 특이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즘에는 뭐 처방하는 약 중에서도 한 알에 삼만 아이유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거 뭐 일주일에 한 두 알 먹든지 뭐 일주일에 한 알만 먹어도 매일 오천 아이유 먹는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편하죠.
네, 네. 어, 아, 그러네요.
예, 그런 건 뭐 다 처방도 되고 뭐.
네. 음, 네, 네.
예. 그다음에 라이코펜 유명하죠. 토마토 뭐, 어, 뭐 라이코펜도 있고 이제 라이코펜 비슷한 애들이 있어요.
라이코펜. 네.
전 색깔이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전립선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알아두면 전립선에 도움이 될 영양소들이고, 근데 사실은 전립선의 기능학 치료를 한다는 게 이런 영양제 먹는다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어떻게?
일단은 몸에서 그러니까 식이 조절이 돼야 되고, 어, 스트레스 관리 돼야 되고, 그다음에 장이 좋아야 되고, 몸에 독소 해독해야 되고, 그다음에 미토콘드리아가 잘 안 들어가면 미토콘드리아 대사 잡아야 되고, 그다음에 활성산소 많으면 활성산소 낮춰야 되고, 그런 게 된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갖다가 추가적으로 보충하는데 보통 이런 것만 사들기 시작, 시작하시죠.
네. 아, 제일 중요하네요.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대사 교정이 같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말씀이시구나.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단일로 드리는 분들은 일단은 큰 대사 같은 게 교정이 어느 정도 된 후에 에, 해드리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전립선의 음, 비대에 우리가 처방받는 약 말고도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살, 이렇게, 그러니까 희망을 드리려고, 아, 이게 줄 수가 있다.
음, 네. 어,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지. 어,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증상이, 어, 그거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음, 줄 수가 있다는 희망을 드리려고.
그러면은 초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꼭 검사를 해보셔라. 시기를 안 놓치게.
아, 아, 그거는 이제 자다가 자꾸 소변 때문에 일어난다든지, 소변을 보려 그럴 때 굉장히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린다든지, 끝에 뭔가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남는다든지, 이런 게 이제 전립선 비대의 초기 증상, 증상들이죠.
네. 어, 네. 네. 어, 잔뇨감이 있나. 초기 증상. 어, 네.
그래서, 음, 그런 게 있을 때는 검사를 받아보시고, 그다음에 이런 기-, 어, 원래 이제 일반적인 치료와 더불어, 어, 이런 기능학적 치료를 같이 하면은 가장 최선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음. 음, 네.
예, 예.
어, 너무 도움이 되는 이야기네. 약간 남성분들을 위한 오늘은 강의였네요.
어, 그렇죠. 전립, 전립선이 없으셔도 도움이, 알아두면 도움이 되시죠. 왜냐하면 이제 집에 동생도 있고 아버님도 계시고, 그, 그러니까.
아, 네. 그, 소파메토는 저도 먹는 게 좋겠다. 뭐 이런, 이런 걸 알게 됐네요.
음. 자, 그래서 다들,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어, 건강한 전립선 되세요.
네. 네. <laughs>
그럼 여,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음.